매력적인 다섯 남자들 더블에이의 무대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아, 요즘 세계 속에 부는 한류 열풍은 가히 폭발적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이천 년대 초반이죠. 중화권을 중심으로 한 한류 열풍은 아시아를 넘어서 현재는 북미와 유럽 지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모실 팀은 이 한류 열풍의 주역들입니다. 미국의 한류 둥지를 튼 우리 한국 걸그룹의 자존심 원더걸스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앞쪽으로 자리를 하시죠. 네, 먼저 매일음악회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원더걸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원더걸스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처음 인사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오늘 귀한 자리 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동안 너무 해외에서만 모습을 보여주신 탓에 저희들이 많이 좀 뵙고 싶었어요. 네, 이제 사 집 이제 정규 앨범을 내시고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시죠.
아,
네, 저희가 일 년 육 개월 만에 정규 앨범 이 집을 들고 국내 활동을 하고 있어요.
미국에서 사실 정말 많은 성과를 거두었어요. 그런데 이제 힘든 점들도 많이 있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힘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저희한테는 아무래도 음악이 아닐까, 무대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 힘들 때마다 또 그래도 무대 위에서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팬분들이 계시고 또 저희가 사랑하는 음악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네, 그런 저희 자신을 자꾸 돌아보면서 힘을 내는 것 같아요.
네, 저도 항상 곁에서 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들려주실 곡 어떤 곡이시죠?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이번 타이틀곡인 Be My Baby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Watching 내 손 바라보면 나 waiting 네가 타고 보기만을 바래. 서 내게 날 데려가 제발. Dreaming 네 맘도 날 갖기를 praying. 가슴 조이며 난 기도해. 저 하늘에 이렇게 두 손을 모아서. 이런 적이 없는데 내 가슴이 두근두근두근대고 몇 번 본 적 없는데 네 모습이 자꾸 꿈에 나와. 차분하려 하는데 네가 또 내 앞에만 나타나면 사랑한다고 말해버릴 것만 같아. Please be my baby. Please be my baby. 너만 생각하면 미치겠어. 네가 너무너무 갖고 싶어서. Make me your lady. Make me your lady. 나의 사랑을 해줄게. 후회하지 않게 해줄게. Crazy, 내가 미쳤는지 왜 lately 하루 종일 난 뭘 하든지 너의 사진 네 머릿속에 박혔어. Perfect, 모든 게 완벽해. Terrific, 꽃과 송 모두 다 어쩜 너는 뭐 잘하는 게 하나도 없는 건지. 차분하려 했는데 네가 또 내 앞에만 나타나면 사랑한다고 말해버릴 것만 같아. Please be my baby. Please be my baby. 너만 생각하면 미치겠어. 네가 너무너무 갖고 싶어서. Make me your lady. Make me your lady. 나의 사랑을 해줄게. 후회하지 않게 해줄게.
자, 더 이상 이제 망설이지 마. 나를 의심하지 마. 내 말을 믿고 나를 따라와. 난 네 인생의 마지막 여자가 되고 넌 내 마지막 남자가 될 거란 걸 알지만 넌 아직 몰라. 왜 놀라. 자, 빨리 나를 골라. 말할 필요도 없어. 그냥 내 말대로 잘할 생각만 하면 내 그러니 네 앞에 난 자 보고 판단을 해봐. 어떤 판판 날 모두 다 맞아.
Please be my baby. Please be my baby. 너만 생각하면 미치겠어. 네가 너무너무 갖고 싶어서. Make me your lady. Make me your lady. 나의 사랑을 너에게 줄게. 후회하지 않게 해줄게.
This song is for the girls all around the world. Girls, I know what you got deep inside, and I just want to say something. So listen.
Hello hello 마음이 가는 대로 따라가. 너의 느낌이 맞아. 원하는 길로, 네가 바라던 길로 yeah.
Hey buddy, 단어 쓸래. 시작해. 그럼 길이 또 열려. 할 수 있잖아. 그대로 될 수 있잖아. 그러지 못했어. 용기가 없어서 자존심 때문에 항상 망설이던 내가 But I say girls, girls, I'm a wonder girl. Can be the only one in the world. 지금 네 마음 이제 말해봐. You, you, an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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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n be the best girl in the end. 느낌 그대로 이루어질 거야. Say hello, 먼저 말을 걸어. 한 걸음 네가 먼저 다가가. 상상 속으로 난 꿈꾸던 내게 yeah. Hey miss, 기회가 온 거야. 잡아봐. 이제 놓치지 말고. 하고 싶잖아. 너도 원했었잖아. 솔직히 말할게. 두려움 때문에 평범함 속에서 내 반복됐던 날들. But I say girls, girls, I'm a wonder girl. Can be the only one in the world. 지금 네 마음 이제 말해봐. And I say you, you, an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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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n be the best girl in the end. 느낌 그대로 이루어질 거야.
그저 이대로 평범히 지내기에 네가 아깝다고 생각잖아. 그렇잖아. 하고 싶은 게 있잖아. 원하는 게 있잖아. 그렇다면 지금 바로 go for it. 망설임 You'll be fine.
No.
오늘은 힘들겠지만 내일은 네 매직. 모두 다 널 향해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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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Girls, girls, I'm a wonder girl. Can be the only one in the world. 지금 네 마음 이제 말해봐. And I say you, you, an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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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n be the best girl in the end. 느낌 그대로 이루어질 거야. Yeah. Everybody say,
And I sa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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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nd I sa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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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nd I sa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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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nd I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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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nd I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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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nd I sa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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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nd I sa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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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nd I sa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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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nd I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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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감사합니다.
네, 대견한 원더걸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매일음악회 여섯 번째 시간 아쉽지만 이제 마칠 시간.